어제 엄마 아빠랑 무슨 얘기 한 거야?
아, 고등학교 어디 갈지 정하고 있었어. 요즘 학교에서 고등학교 어디 갈지 상담해주는 시즌이거든. 어.
아, 그래서 결정은 했어?
나는 빨리 사회인이 되고 싶다? 그래서 특성화고에 가고 싶어.
특성화고 좋지. 그 특성화고는 잘 선택해야 돼.
음.
그 삼 년이 너의 평생을 좌우할 수도 있거든.
하, 맞아. 삼 년이 정말 중요하지. 언니, 그래서 나 어느 학교 가면 좋을까?
우선 그 학교에 무슨 프로그램이 있는지 잘 봐야 해.
음.
그리고 그 학교의 선생님들의 노하우와 전문성이 제일 중요해, 쌤들이.
아, 아, 그래? 잠깐만. 그러면은, 어, 일단은 프로그램이랑, 음, 하고, 진로 치료.
그걸 또 뭘 받아 적니?
이게 뭐야?
수원, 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라는 학교인데 이 학교가 수원, 수원시 유일의 공업과 상업이 융합된 공립특성화고등학교야.
수, 어. 아, 정말? 어, 어. 아, 원샷 쓰러 가야지! 이따가 봐! 오늘의 인재가 내일의 미래 한국을 책임진다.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수원형 도제를 도입한 수원시. 사 차 산업 분야의 전문가들이 교육하고 수원시가 지원하는 미래주도형 도제교육. 그 중심에서 미래 한국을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를 만나봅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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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 네. 저도요. 저도 사랑해요. 어, 어. 나나나나나나나.
사랑합니다.
어? 어머! 어, 그러시면 안 되는데?
네?
선생님이시고 전 학생이잖아요.
아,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네? 아, <laughs> 아니, 아, 네, 저는 이, 어떻게 왔냐고요?
네.
근데 그 전에 왜 먼저 사랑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아, 저 <laughs> 그게 아니고 저희 학교는 그 제이엘엠피라고 직장 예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네, 직장 예절의 기본은 인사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 학교는 항상 이렇게 사랑합니다라고 인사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까 그 선배님들이 그렇게 따뜻하게 인사를 했구나.
네, 우리 학교는 지금 징검다리 진로 체험을 실시하고 있는데 어, 그게 네.
징검다리요? 뭐 건너뛰는 거? 어떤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 진로 체험인데 네, 그거 이제 소문이 났나 봐요.
네. 아, 네. 어.
네, 그래서 오늘 잘 찾아왔어요.
어, 우와, 저 징검다리 진로 체험이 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어, 그 체험을 하기 전에 먼저 열 체크하고 손 소독하고 네, 체험 어, 하러 하러 갈게요.
어, 이거 로봇이다. 어, 너무 신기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이거 로봇 맞아요?
아, 네.
어, 아니 누구시길래 이렇게 로봇에 대해서 잘 아세요?
어, 저희는 전자과에서 모바일 로보틱스 동아리 하고 있는 학생들이에요.
아, 이게 동아리 활동이에요?
네. 저희 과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되는 학과라서요.
음. 음.
전자회로 설계자가 될 수도 있고 embedded 시스템 개발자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어, 잠깐만, embedded 너무 너무 어려운데 그게 뭐예요?
Embedded 시스템은 쉽게 말해서 저희가 냉장고나 세탁기 같은 가전제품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을 말해요.
어. 아, 그러면은 일상생활에서 절대로 빠지면 안 되는 그런 시스템들이구나.
네.
어, 이렇게 대단한 걸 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선배님?
네.
어, 대단한데? 잠깐만, 그러면은 저기 또 열심히 하고 있는 선배님 한번 만나보고 올게요.
우리 학교가 취업 맞춤반을 운영하면서 어, 실무 중심 교육을 많이 받고 있거든.
응.
이제 그런 걸 하면 현장에 취업해서도 많이 도움이 될 거야.
오. 아, 그렇구나. 취업에 도움이 되는구나. 그러면은 실제로 취업을 많이들 했어요?
그치?
응.
맞춤반의 경우에는 뭐 전부 다 됐고, 이제 나랑 같이 하는 친구도 취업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지.
어. 응. 아, 취업 맞춤반에 들어가면 취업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럼 웬만하면 다 돼.
그, 그 반이 어디예요? 어디, 어디예요?
어, 저쪽으로 가면, 어, 그, 마- 오늘 수업하거든?
어. 어.
그 수업하는 친구들을 볼 수 있을 거야.
헉, 그래요, 선배님?
응, 응.
그럼 한번 제가 가볼게요. 컴퓨터 전자과가 사 차 산업의 핵심 학과로 주목받는 이유! 바로 실무 중심의 취업 맞춤반을 운영하기 때문인데요. 취업 맞춤반, 어떤 곳일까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예, 어떻게 오셨습니까?
네. 아, 네, 저 예비 신입생이에요.
아, 네.
네네, 중학생인데 지금 <laughs> 선생님 여기 뭐 저희 취업 맞춤반 또 수업이 따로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 선배님도 어떻게 공부하는지 또 취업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미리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예. 네네. 아, 아, 예, 잘 오셨습니다.
네.
아, 지금 요 앞에 있는 학생들은요, 어, 지금 모두가 다 취업이 성공한 어, 취업 맞춤반 학생들이에요.
네. 오. 아, 정말요?
예, 맞습니다.
우와, 대단하다.
그래서 지금 한 달 전부터 약 백이십 시간 정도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어, 회사에 갔을 때 어, 학생들이 현장 적응력을 좀 높이고 직장 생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금 학교에서 지금 교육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십 시간. 이날 취업 맞춤반에서는 산학협력기업 대표의 특강도 열렸는데요. 기업이 원하는 인재는 누구인지 전문가로부터 생생한 조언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까 되게 멋지게 이렇게 강의를 하시는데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이 산학협력 프로그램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아, 해마다 오월에 그 면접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협약에 의해서 이제 선발된 학생들은 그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백이십 시간의 취업 맞춤반 교육을 또 성실히 받아요.
어, 오,
그다음에 이제 수업을 받은 학생은 이제 현장 실습을 거쳐서 취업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병역 특례도 같이 받게 됩니다.
음. 우와, 그러면은 여름방학 기간을 또 이용을 해가지고 미리 사회인이 될 준비를 다 끝낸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수원정보과학고에는 이 학기에 진로마켓 행사가 있어요.
네. 아, 맞아요. 그게 굉장히 특별하다고 들었었어요.
저도 이제 면접관으로 참여한 적이 있는데, 그 실제 이제 이력서하고
음.
네.
자기 소개서를 준비해서 실제 모의 면접을 보는 거예요.
아, 그때요?
네.
오.
그래서 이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매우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 깊고요.
네.
주어진 일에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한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매년 저희들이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어, 역시 우리 선배님들은 성실하구나.
기업이 인정하는 성실함, 세계적인 맞춤형 교육으로 기업 현장에 꼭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는 컴퓨터 전자과. 다가오는 사 차 혁명의 주인공들은 바로 이들이겠죠.
어머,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우리 과대인데 되게 막 빛이 난다, 그쵸? <laughs> 아까 선생님이 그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선배님 취업을 이미 했다고.
네, 맞습니다.
오, 선배님 이렇게 취업도 성공했겠다. 앞으로의 꿈, 앞으로의 가고 싶은 길이 있을까요?
음, 앞으로 가고 싶은 길이라고 하면은 나는 일단, 일단은 병역특례 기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이제 나의 실무 능력을 키울 거야.
음. 음. 음.
음, 기술자가 되고 싶다는 이야기지.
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경력을 쌓은, 쌓은 이후에 음, 재직자 특별 전형을 이용해서 나는 이제 대학에 진학을 할 거야.
어.
왜냐면 이제 이론적으로도 정말 공부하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대학에 진학을 할 거고, 그 후에는 이제 내가 이 분야에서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후에는 이 분야의 사장이 되어서 나와 같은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큰 꿈을 가지고 있어.
음. 오. 우와. 우와, 미래 씨이오! 이십 년 계획까지 다 짜여져 있는 우리 과대는 역시 다르네요. 어우, 선배님, 그 꿈 응원할게요.
응, 고마워.
뭐야, 여기 진짜 전시장인가요? 이거 작품들이 막 이렇게 전시가 돼 있네? 어머! 어.
어서 오세요. 아이티 산업디자인과입니다.
어? 어머, 선배님! 아이티 산업 디자인과?
네.
아니, 여기 학교에 이렇게 럭셔리 엘레강스한 이런 전시장이 있는지 몰랐어요.
진짜 잘했죠?
너무 잘했어요. 이거 뭐 어디서 사왔어요?
아니요, 저희 아이티 산업디자인과 친구들이 직접 제작해가지고 만, 전시해놓은 열린 전시 공간입니다.
오. 아니, 학생들이 직접 만들었는데 이렇게 전문성이, 와, 세상에, 와, 짝짝짝. 우리 선배님들 진짜 대단하세요, 선배님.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대단한데 혹시 이과에 오면은 어떤 직업을 가질 수가 있어요?
시각 디자이너, 편집 디자이너, 제품 디자이너로서 전문 디자인 회사, 그리고 일반 회사의 디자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전문 디자이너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디자인하는 창의적인 시각 디자이너를 배출하는 아이티 산업디자인과, 이미 각종 대회에서 수원정보과학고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따다라라라. <laughs> 와, 어, 우리 선배님 지금 뭐 되게 번쩍번쩍하고 들고 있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이 상들의 주인공이자 이번 이천이십 년도 경기도 기능경기대회에서 그래픽 디자인 부문 금상을 받은 최서연이라고 합니다.
와! 아니, 이것만인 줄 알았는데 여기 뒤에도 다 이렇게 상을 많이 받았어요, 우리 선배님이. 오, 대단한데 금상 이거 아무나 받는 게 아니거든요. 금상 받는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특별한 건 없고요. 저는 아이티 산업디자인과를 대표하는 기능반 전공생으로서 졸업한 선배들이 거쳐가신 것처럼 선생님들의 지도를 받고 열심히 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상을 많이 탄 우리 선배님을 보니까 저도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들거든요.
그럼 저희 디자인 수업을 직접 체험해보시고 디자이너가 적성에 맞는지 알아보시겠어요?
어, 너무 좋아요. 그럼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어디로? 일로! 오, 선배님, 여기 지금 굉장히 조용히 다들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무슨 수업이에요?
지금 저희가 타블렛을 사용해서 캐릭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아니, 캐릭터 작업을 그래서 이렇게 심혈을 기울이고 있구나.
네, 맞아요.
어떤 캐릭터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할 수... 너무 궁금해요.
지금 각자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를 타블렛을 이용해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어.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캐릭터가 현정 친구를 만든 메인 캐릭터의 작업과 설명이에요.
아. 저라고요? 아, 저라고요?
네, 네,
Unbelievable. 저기 지금 크게 떠 있는 게 저라고요?
네.
우리 선배님 만든 거예요, 그러면은?
아, 네. <laughs> 우리, 우리 현정 친구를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작업을 해봤어요.
와. 아니, 실물보다 더 예쁘게 그리면 어떡해요.
아니요, 실물 훨씬 더 예쁘신데.
아, 여자들이란. 아무튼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너무 귀엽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걸 어떻게 작업을 하는 거지?
우리 현정 친구도 타블렛 펜을 이용해서 여기 옆에 사인 한번 해보실래요?
네. 어? 어, 진짜요? 저 그려봐도 돼요?
네.
어, 너무 신기하다.
저를 위해 만들어준 캐릭터에 직접 사인도 해봤는데요. 세계의 캐릭터 시장을 주도할 캐릭터 디자이너들, 현정이도 열심히 응원할게요.
어, 향기도 있고, 두리반 두리반 두리반. 오, <laughs> 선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둘러보니까 너무 귀여운 막 그런 캐릭터들도 많이 보이고 해가지고 발길을 멈춰 섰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캐리코트 뱅크 동아리실이야.
어, 캐리코트 뱅크? 어, 무슨 은행이죠?
아, 캐리코트 뱅크는 캐릭터, 마스코트, 아이디어 뱅크를 합친 말이야.
아, 어, 그거 진짜 아이디어 좋다. 이름 진짜 잘했는데요?
음, 네, 그리고 캐리코트 뱅크는 저 아이티 산업디자인과 전공 동아리여서 매년 공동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
오,
우리가 안쪽에 지금 작업 진행하고 있는데 한번 볼래?
오. 어, 너무 좋죠? 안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 오, 너무 멋지다. 아니, 선배님, 그럼 이걸 다 손으로 이렇게 그렸다는 거예요?
음, 그지. 우리 동아리는 매년 연초에 컨셉 협의를 해가지고 일 년간 연말 전시를 준비를 해.
음. 음. 와, 일 년 동안이나.
어.
올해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주인공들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와, 귀여운 캐릭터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죠?
어?
잠깐만, 이거 저 아까 드리려던 그림 못 드려갖고
아, 선배님, 세상에, 이거 봐요. 너무 귀여워.
꼭 소중하게 간직해 주셔야 돼요.
이거 액자로 삼 대까지 물려줄게요.
완전 좋아요. 저희 학교도 저희 거도 절대 잊지 않으시기.
<laughs> 꾸꾸, 약속해.
약속!
이렇게. <laughs> 어, 선생님, 여기는 뭐 하는 과예요?
우리 학과는 스마트 자동화과입니다. 혹시 미래 산업 현장인 스마트 팩토리에 대해서 들어보셨어요?
어, 스마트한 공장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네.
맞죠?
우리 학과는 이러한 똑똑한 공장을 설계하고 관리하고 운영하는 미래의 자동화 분야 엘리트들을 키워내는 학과입니다.
네.
또 하나 수원시에서 지원하는 수원형 도제교육에서 쓰리디 프린터나 드론 교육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수원형 도제, 진짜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인재들을 이렇게 발굴하는 그런 아주 훌륭한 교육 시스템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
어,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쓰리디 프린터, 그리고 드론, 이런 것도 직접 배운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수원형 도제교육에서 학교에서 가르치기 힘든 드론이나 쓰리디, 쓰리디 프린터 같은 부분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음. 음.
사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가장 열심히, 그 다음에 가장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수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우와, 우리 선배님들 지금 직접 드론을 만지고 있는데 직접 날려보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네. 네, 지금 날려보고 있고 수원형 도제에서 어, 배워가지고 지금 연습 중입니다.
음. 헉, 우와, 이걸 학교에서 또 날릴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올해 목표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경기도 기능대회에서 드론 종목으로 수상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무인항공 조종 자격증을 취득하는 거예요.
음. 음. 오.
일단 첫 번째로 경, 경기도 기능경기대회는 제가 드론 종목 이번에 지난 유월에 일단 수상을 했고요.
우와, 수상을 했어. 일단 목표 한 가지는 이뤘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앞으로 수원 도제에서 열심히 배워가지고 무인항공 조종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올해 목표 두 번째입니다.
우와, 두 번째 목표도 너무 멋져요. 우리 선배님 꼭 이뤄질 거라고 믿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파이팅!
화이팅!
수원형 도제에 이어 자동화 기술의 핵심을 배우는 현장에도 가봤는데요. 자동화에는 필수라는 이 기술, 어떤 건가요?
오, 아, 선배님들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피엘씨 실습 중입니다.
P, 피엘씨 너무 어려운데 그게 뭐예요?
네, 피엘씨란 설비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어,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산업용 컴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쉽게 말해 산업용, 산업용 현장에서 사용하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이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어. 음. 오, 그렇구나. 아니, 근데 이 어려운 거를 배우다가 갑자기 다른 걸 배우고 싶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우리 학교가 고교학점제 선도학교인데 고교학점제를 통해 각 학과별로 세부 전공 코스제가 도입되어 있고 자기 분야를 직접 자신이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도 또 다른 걸로 얼마든지 진로를 결정을 할 수가 있다는 말이네요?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선배님, 여기는 또 무슨 과예요?
저희는 아이티 경영정보학과예요.
아이티, 저... 어, 여기 있다. 아이티 경영정보과.
네, 맞아요.
우와, 멋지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걸 배우는 거예요?
저희 어, 아이티 경영으로 쉽게 말하자면 회사 주변에 이제 저희 근처에 회사가 많잖아요.
음. 음.
그 회사에서 이제 경영을 한다고 표현을 하면 저희 경영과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음, 그쵸?
그래서 경영 이제 회계, 회계를 하거나 뭐 경제를 하거나 이런 실무적으로 배우는 과예요.
음.
저희 학교에 이제 면접 준비부터 취업 합격까지 이렇게 저희 학교에서 지원하는 게 있는데 에이아이 면접실이라고 있어요.
음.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
에이아이가 면접을 본다고요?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랑 마이크를 이용해서 에이아이로 면접 보는 거예요. 한번 체험해 보실래요?
와, 어, 너무 떨리는데 한번 그러면 체험을 해볼까요?
들어와 보세요.
요즘 대기업을 비롯해 새로운 면접 방법으로 떠오른 에이아이 면접. 수원정보과학고에서는 에이아이 면접을 체험하고 모의 면접을 경험하며 학생들이 실제 면접을 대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꿈 많은 주현장입니다. 제 꿈은 세계평화 그리고 어, 김치찌개가 먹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나? 자, 아유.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 어, 안녕하세요. 아니, 누구신데, 누구신데 그러시죠?
안녕, 나는 십팔 년도 졸업생 김다혜라고 해. 면접에서 가장 기본은 인사예절이야.
아, 네. 어, 어, 선, 선배님, 어, 선배님이시구나. 어떻게, 어떻게 인사하면 될까요?
어, 우리 학교에서는 제이엘엠피라고 직장 예절 교육을 받고 있어. 알고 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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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제일 저거라고 듣긴 들었는데, 제가 직접, 네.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배우는 인사예절이야. 우리 학교에서는 어, 전문 강사님을 초빙해서 우리가 항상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계속해서 직장 예절 교육을 받고 있거든.
오,
나도 실제로 취업을 했을 때 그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어. 어, 기본적으로
네.
안녕하십니까. 음. 이게 가장 기본이야.
오, 각이 딱 잡혀 있네요, 우리 선배님. 아니, 그러면은 학과 공부도 중요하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학과 교육과정에 맞춰서 공부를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 또 방과 후에 자격증을 딸 수 있게끔 프로그램도 많고 또 취업에 관련된 특별한 프로그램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중점으로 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있어. 저희 학교가 장학금이 빵빵해요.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아니, 장학금이 빵빵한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저도 그걸로 캐나다 어학연수 삼 개월 갔다 왔어요.
아, 리얼리? 아, 리얼? <laughs> 어, 캐나다 어학연수까지 갈 수 있을 정도로 장학금이 빵빵하단 말이에요?
네, 진짜 빵빵해요.
오, 근데 그거 공부 잘해야지 장학금 타는 거잖아요.
에이, 그게 아니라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어요.
아, 그러면은 열심히 해서 개근 열심히 해야겠다.
직장 예절 프로그램을 생활화해 면접 대비부터 취업 후 생활까지 성실함을 생활화하는 수원정보과학고. 취업 후 직장에서 인정받는 비결이 바로 여기 있는 거겠죠? 면접 체험 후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로 발길을 옮겼는데요. 미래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모여 있다고 하는데 뭘 배우는 걸까요?
사랑합니다.
어, 어, 사랑합니다.
네, 저희 여기는 아이티 소프트웨어과입니다.
<laughs> 어, 네. 어, 아이티 소프트웨어 하면은 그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할 때 그 소프트웨어?
네, 맞습니다.
그럼 컴퓨터 하는 곳인가요?
네, 컴퓨터라고 널리 알려져 있는데 뭐 가전제품에서부터 뭐 자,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몸에 입는 착용하는 웨어러블 컴퓨터까지 다 전 생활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오. 네. 우와. 네. 우와, 컴퓨터가 거기까지 갔어요?
네, 모든 제품에 소프트웨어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와. 오.
저희 학과에서는 어, 실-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문제들을 발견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또 파악하고 이를 또 구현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까지, 프로그래밍 언어까지 학습해서 어, 개발자, 기획자가 되기 위해서 꿈을 키우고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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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선배님. 지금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 개발 중이라고 들었는데 셀카 찍으면 어떡해요? 카메라 이거 뭐야? 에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아, 일단 한번 사진을 찍어볼까요?
음. 사진을 왜 찍어요?
아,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그래요. 자신 있죠? 자, 김치! 그럼 뭐야?
네, 얼굴을 인식을 해갖고 파일을 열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파일을 열어요? 근데 안 열리는데?
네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어, 네.
네.
매직. 자.
마스크 내리고.
어, 뭐야! 우와!
이렇게 특정 사람 인식해서 네, 파일을 열 수 있게 하는 보안 프로그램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네. 우와, 멋지다. 에이아이가 이렇게 되는구나. 너무 신기해요.
네. 지금 배우고 있는 건 이제 최신 기술들을 활용한 실생활 예세나 이런 것들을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한 특강 같은 걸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진행 중이에요?
네네.
어, 그럼 가야지. 어, 오늘 너무 감사해요, 선배님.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아까 열띠게 또 이렇게 강의를 하시던데 지금 프로젝트 수업이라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뭘까요?
어, 지금 기업과 학교의 학생들이 함께 프로젝트 하나를 같이 수행하는 일 팀 일 기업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
음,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 그리고 저희가 하려는 프로젝트에 기반되는 이런 부분들을 학생들한테 소개도 할 수 있고, 또 학생들도 어, 기존에는 몰랐던 기술이나 또 이런 진행 방향들을 한 번 더 알 수가 있고, 또 아무래도 같이 학생들과 하다 보면 어, 그중에서 확실히 뭐 같이 일하고 싶은 학생들도 찾을 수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제일 좋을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네. 아,
기업과 학생이 만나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거두는 프로젝트 수업. 어, 최고의 수업이네요.
아니, 우리 선배님, 오늘 부모님과 같이 이렇게 학교에 왔어요. 오늘 뭐 사고 쳤어요?
아니요, 사고는 친 건 아니고 그냥 뭐 부모님이 학교에 볼 일이 있어서 오셨나 봐요.
어, 어. 어, 왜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어머님?
음, 우리 애가 이번에 게임 개발 업체에 어, 취업을 하게 돼서 그 업체하고 같이 이제 채용 협약을 하러 왔어요.
음. 네. 헉! 네. 협약, congratulation! 정말 축하드립니다. 세상에. 와, 정말 대단해요. 아니, 우리 선배님 원래 목표가 어떤 거였는데요?
아, 원래 목표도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취업을 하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음.
학교에서 쌓은 기초 역량이랑 그리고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연수 과정을 하면서 얻은 심도 높은 경험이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취업뿐만 말고도 이제 개발자로 취업해서 좀 경력을 쌓은 뒤에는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소프트웨어로 창업해서 성공한 창업가가 되는 것이 제 마지막 목표입니다.
오. 와, 그러면 아버님, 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에서의 삼 년을 점수로 매긴다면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음, 다섯 개?
오! <laughs> 다섯 개 이유가 있으실까요?
음, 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는 아이들 각자의 재능을 어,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또 응원해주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부모로서 만족도가 가장 높아서 오 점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아, 최고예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최고예요!
꿈을 품고 끼를 키워 최고의 전문가로 탄생시키는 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 기업이 찾는 학교, 학생이 행복한 학교가 되기 위해 오늘도 끊임없는 노력은 이어집니다.
국가가 지원하고 다양한 지원 사업으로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 수원시 유일의 공업과 상업이 융합된 특성화 고등학교. 여러분의 꿈을 키울 수 있는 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로 오세요!